자, 우리 신라젠을 보유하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이 종목 보면서 이제 끝난 거 아니냐, 급등 한번 나왔다고 다시 눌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느끼는 분도 많을 거예요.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죠. 맞는 말입니다. 근데 차트를 조금만 더 차분하게 뜯어보면 지금 자리가 그냥 힘이 다 빠졌다, 이런 식으로 보기에는 애매하죠. 크게 한번 치고 올라온 뒤에 가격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살짝 빠지긴 했지만 고점 근처에서 시간을 쓰고 있어요. 급등 이후 와르르 무너진 구조가 아니라 눌리면서도 중심의 가격대를 지켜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물론 이런 구간에서 개인들 입장으로 봤을 때는 지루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오히려 여기서 다시 한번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는 구조가 차트 안에 숨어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지금은 이동평균 선들이 위아래로 막 꼬이면서 방향성을 준비하는 모습이죠. 이 패턴을 정리가 되고 있는 과정으로 봐야지 힘이 완전히 빠졌다, 이런 식으로 단정짓긴 어렵습니다. 거래량도 마찬가지예요. 주가가 터질 때 터지고 지금은 다시 가라앉아 있는데 이건 관심이 완전히 사라졌다, 이런 신호라기보다는 한번 쉬어간다, 이런 흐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막 쫓아갈 자리는 아니지만 이 구간이 왜 중요해지는지, 어디서 다시 반응이 나오는지를 차분하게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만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지금 날씨도 많이 추워요. 따뜻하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부터 차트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신라젠 차트 지금 보면 애매하게 느껴지는 게 정상이에요. 위에서 강하게 한번 올라온 뒤에 계속 눌려있는 흐름이니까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먼저 들 수가 있죠. 근데 구조로 보면 단순히 힘이 빠졌다, 이런 하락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우선 큰 흐름부터 한번 보면 저점에서 추세 전환이 두 번 명확하게 나왔고, 그 이후에는 고점을 더 밀어올리기보다는 가격을 눌러가면서 시간을 쓰는 모습이에요. 급등 뒤 바로 저점까지 무너졌다면 이건 분명히 다른 차트였겠죠. 지금은 중심 가격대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구간이 중요해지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강하게 올랐던 종목이 고점에서 바로 꺾이지 않고 가격을 유지하면서 횡보하고 있다는 건 매도 압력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는 자리, 여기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이동평균선 흐름도 한번 봐볼게요. 단기선은 주가 위에서 정리가 되는 모습이지만 중기선 쪽으로 급하게 밀리는 구조는 아니에요. 가격이 중요한 평균 구간 위에서 계속 버티고 있다, 이걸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런 자리는 방향이 나오기 전까지 시간이 걸리는 게 오히려 자연스러워요. 여기서 조급해지면 괜히 애매한 타이밍에 흔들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 가냐 마냐 이것보다는 지금 이 횡보 구간 자체가 왜 중요한가, 이걸 먼저 차분하게 보는 게 더 중요해요. 거래량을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상승 구간에서 거래량이 붙었고 지금은 거래량이 다시 줄어든 상태죠.
이걸 관심 이탈로 볼 수가 있지만 반대로 보면 불필요한 물량이 정리가 됐다. 그 이후에 숨고르기에 들어갔다. 이런 흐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후 다시 거래가 붙는 시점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구조예요. 이어서 최근 흐름을 한번 보면 아래로 밀릴 때마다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강한 상승은 아니지만 쉽게 무너지는 모습도 아니죠. 이건 이 가격대를 쉽게 내주지 않겠다. 이런 힘이 남아있다. 이런 신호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반론도 가능하죠. 계속 횡보만 하다가 시간만 끌고 끝날 수가 있죠. 실제로 이런 종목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무작정 기대하는 자리가 아니라 흐름이 다시 살아나는지 이걸 확인하면서 대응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신라젠 차트 지금 이미 끝난 차트 아니에요. 그렇다고 당장 달릴 차트도 아니에요. 대신 이 구간이 왜 중요한지, 어디서 다시 반응이 나올 수 있는지를 차분하게 체크해야 된다. 이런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신라젠 목표가를 정확히 얼마로 잡아야 되는지, 매수는 어디쯤에서 해야 될지, 그리고 손절가는 정확히 어디로 설정해야 될지 지금 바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런데 그 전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포인트부터 빠르게 짚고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차트도 보고 기사 하나하나 챙겨보고 하다못해 유튜브 영상까지 찾아보면서 주식을 하는 이유 결국 하나잖아요. 돈을 벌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잠깐만 생각을 해볼게요. 돈, 즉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가장 결정적인 게 뭘까요? 차트 분석일까요? 기사일까요? 유튜브 영상일까요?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게 핵심은 아니에요. 결국에 승부를 가르는 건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수익을 챙겨서 매도를 하냐, 즉 매수 매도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잡는 게 이걸 직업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회사 다니고 일상 챙기다 보면 차트만 하루 종일 볼 수 있는 사람 솔직히 많지 않죠. 근데 여러분, 이 차트를 하루 종일 보고 있는 몇 안 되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 이게 제 일이에요. 여러분이 바쁘신 동안 이 타이밍만큼은 제가 책임지고 챙겨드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매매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 백이면 백 다 똑같아요. 결국엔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느냐, 이 타점 잡는 거고, 그 다음이 도대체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야 되냐, 딱 이 두 가지죠. 여러분들이 일하고 계실 때 저는 그 시간에 기업 이슈, 수급 흐름, 차트 구조, 재료까지 싹 다 정리해서 타점과 수익 나올 종목만 딱 잡아서 알려드립니다. 방법도 정말로 간단해요. 화면 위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영만 적어서 문자로 한 통만 보내시면 끝입니다.
그럼 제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 장 끝나고 나서 보통 오후 다섯 시쯤 그날 나온 자료들을 전부 다시 봅니다. 기업 이슈부터 수급 흐름, 차트 구조랑 전날 뉴스까지 빠지는 거 없이 한 번 더 정리해요. 그리고 다음날 장 열리기 직전 아침 여덟 시 여러분 휴대폰으로 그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전략 문자가 도착할 겁니다. 신라젠은 물론이고 그날 수익 나올 만한 종목 어디서 보고 어디까지 볼지, 왜 그렇게 보는지 근거까지 필요한 것만 딱 담아놓은 실전 전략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다들 아시잖아요. 영상 볼 때마다 텔레그램 들어오세요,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이런 거 이제 너무나도 지겹죠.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왼쪽에 문자 한번 보시면 구독자분들이 요청하신 종목에 타점이랑 목표가 정리해서 보내드린 거고, 오른쪽 문자는 그날 단타로 볼만한 종목에 매수가랑 목표가입니다. 이걸 매일 아침 여덟 시 여러분 휴대폰으로 딱 보내드려요. 수익 났다고 감사 인사 오면 저도 솔직히 기분 좋죠. 다만 기프티콘이나 용돈 보내겠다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전부 다 무료로 하는 거라 너무나도 감사하지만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언제 그거 하나하나 확인하고 있어요. 되게 어려워요. 그냥 간편하게 영 한 번만 보내놓으시고 아침 여덟 시에 오는 문자만 받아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들 이거 정말 좋은 종목 맞아요, 이런 생각 들 수가 있죠. 제가 그냥 유튜버가 감으로 찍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 증권투자권유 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기반으로 주셰프 산하투자 전략팀이 기업 분석부터 수급, 차트 흐름까지 전부 다시 걸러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적중률이 남들보다 높을 수밖에 없고요. 실제로 십이월 매매일지 보여드리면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 중에 처음에 손실났다 다짜고짜 화를 내시는 구독자분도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만 더 받아보셔라 아버님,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고, 결과는 수익률 지금 보이시죠? 아직도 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주식은 재료가 살아있을 때만 대응을 하는 거예요. 이 재료가 소멸됐다, 미련 없이 정리해버리고 다음 종목으로 옮겨가는 거고요. 되게 단순하고 간단하죠. 이 단순하고 간단한 원칙 하나가 여러분 수익률을 갈라놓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이 수익률보다 나는 잘하고 있다 이러시면 당연히 문자 안 받아도 되죠. 하지만 조금만 더 안정적으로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가고 싶다 하신다면 영 번 문자 보내는 게 손해볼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아니 무슨 자원봉사도 아니고 왜 이렇게까지 무료로 하는 거냐. 여러분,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리딩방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믿고서 볼 수 있는 채널이 되는 게 저한테 훨씬 중요해요. 제 진짜 수익은 유튜브에서 나옵니다. 구독자만 늘어나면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가 있어요. 받아보시고 도움이 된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 도움이 안 된다, 그냥 차단해버리면 됩니다. 간단하죠.
단타 종목 필요하신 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오늘 영상 핵심이죠. 신라젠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손절 기준부터 깔끔하게 잡고 갈게요. 손절은 간단해요. 전 저점인 이천육백 원 구간을 기준으로 보셔야 됩니다. 장중에 살짝 찍는 흔들림 말고 종가 기준으로 이천육백 원이 깨져버리고 그 아래에서 안착을 해버렸다. 이런 흐름이 나온다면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구조가 한 단계 꺾였구나 인정을 하고 정리하는 게 맞아요. 그 전까지는 변동성으로 받아들이는 관점이 제일 적절합니다. 자, 그럼 이제 목표가랑 매수가로 말씀을 드릴 건데, 신라젠 같은 단기간에 변동성이 큰 종목은 그냥 단순히 가격만 툭 던지면 안 됩니다. 요즘 시장 여러분들도 아시죠? 변화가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하루가 뭐예요? 오전, 오후, 한 시간 십 분, 심지어 일 분만 달라져도 타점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전날 밤에 좋았던 자리도 다음날의 분위기, 체결 강도, 거래량 살짝만 틀어진다면 그 자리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에서 다른 유튜버들처럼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세요, 매수는 여기서 잡으세요, 당연히 말씀드릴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순간 그건 결국엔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의 시장이랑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는 시점의 시장이 똑같다, 이런 전제가 깔리는 건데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렇다고 제가 영상을 일 분마다 찍어서 올릴 수도 없고, 솔직히 지금 같은 장에서 그런 숫자를 그대로 믿고 그대로 매매를 하는 게 정말로 위험한 겁니다. 특히나 일월 연초 시장은 각종 일정과 이슈가 한꺼번에 몰려있어서 당일자 시장 상태에 따라서 타점이 완전히 바뀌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영상에서 즉석으로 드리는 건 듣기에는 당연히 편하겠죠. 하지만 실전 매매에서는 오히려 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이 이거예요. 단타 종목이랑 신라젠 목표가 매수가 그날그날 시장 컨디션 맞춰서 매일매일 다시 분석하고 다음날 장 열리기 직전 아침 여덟 시에 정확하게 잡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는 방식입니다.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실전적인 방법이에요. 단타 종목이랑 신라젠 정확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화면 위에 보이는 번호로 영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놓으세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 어느 정도 흐름 이해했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내일 아침 여덟 시에 도착하는 문자 하나가 여러분 계좌의 수익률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딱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괜히 유튜브에서 매수가 목표가 들으셨다가 그 가격만 믿고 그대로 매수하시면 수급 꼬이자마자 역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방지하고자 하는 거예요. 신라젠 정확한 타점, 당일 시장에 맞는 단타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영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놓으세요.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딱 맞춰서 문자로 전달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